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팔십 장, 찬송가 팔십 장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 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그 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팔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팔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번갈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러라. 예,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유월절이면 내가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아멘. 아, 이제 종교 지도자들과 그들에게 기생하여 살아가는 아, 유대인들의 사주를 받은 자들이, 그러니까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아랫사람들이 이제 군병들과 합세하여 가룟 유다의 인솔을 받고 이제 뜰에서 예수님을 체포하여 포박한 이후에 어, 이제 계속해서 늦은 밤에 예수님을 체포하였으되 새벽까지 그 연행의 과정이 계속되는 장면이 오늘 본문까지 옵니다. 처음에는 대제사장 안나스에게 가서 신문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안나스가 자기 사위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보내 또 가야바에게 신문을 받으시고, 이제 가야바는 이제 유대인의 그 법, 유대인의 종교법에 따르면 어, 예수님을 더 이상 그 판결을 진행할 수 없다. 자기들이 원하는 바는 결국 예수님을 죽이는 거잖아요. 제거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자기들의 종교법은 안 되겠다 해서 총독, 로마 총독인 본디오 빌라도에게 이제 보냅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팔 절 말씀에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해서 이제 빌라도에게 보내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이제 전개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크게 두 부류의 사람과 사람들이 나오는데, 비겁하고 비참한 사람들이 나오고 또 한 부류는 비겁하고 비참한 사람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비겁하고 비참한 사람들과 또 비겁하고 비참한 이 사람은 공통점이 있는데 뭐냐 하면은 생명의 주가 되신 예수님을 자기들 눈 앞에 두고도 그 주님을 찾지 못합니다. 잡지 못합니다. 붙들지 못합니다. 의지하지 못합니다. 생명의 주가 자기들과 함께 계심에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그 주님을 고백하지 못합니다. 말씀드렸던 비겁하고 비참한 사람들이란 것은 아시는 대로 유대인들을 얘기하죠. 그래서 이십팔 절 맨 처음에 그들이 하는 그들이 바로 유대인들이, 삼십일 절에도 유대인들이 이렇게 나오죠. 그들은 밤새도록 주님을 끌고 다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주님이 바로 자기들과 함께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 주님을 그리스도로 알아보지 못하고 한 가지 일념, 이 사람을 죽여 제거하는 것에만 꽂혀 있습니다. 그들 유대인들은 자기들의 이권과 권세를 지키려고 불법적인 방법으로 예수님을 재판하고 신문하고 제거하려고 합니다. 불법적인 방법으로. 오로지 자기들의 그 생존에 걸림돌이 되는 이 사람 예수, 자기들의 영향력을 압박하여 축소시키고 있는 예수, 나사렛 예수의 그 영향력을 제거하고 싶은 그 마음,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모든 것을 다 걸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면서도 이 사람들은 자기들 스스로는 뭔가 큰 일을 하는 것처럼 중대한 사명을 감당하는 것처럼 아주 그냥 긴박하고 그냥 엄중한 마음으로 이 일들을 진행합니다. 참 미련한 거죠. 그러면서 한다는 짓이 고작 왕으로 오신 주님을 멸시하고 홀대하고 핍박하여 죽는 데까지 끌고 가는 게 그들이 하는 짓이라는 겁니다. 자기들의 이권, 자기들의 생존, 자기들의 권세가 침탈당할까 봐, 내 밥그릇이 어떻게 될까 봐, 대를 이어 계승되는 내 밥그릇이 어떻게 될까 봐 걸림돌이 되는 예수를 제거하는 것, 참 비겁하고 그 끝이 비참한 사람들. 근데 여러분, 이 사람들보다 이 사람들 못지않게 비겁하고 비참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 이름 유명한 본디오 빌라도.
아마도 이 땅에 교회가 있는 한, 또 그리스도인들이 존재하는 한, 그, 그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사도신경을 <laughs> 고백하는 한, 이 본디오 빌라도는 그 뭐랄까요, 그 불명예를 떨쳐버릴 수가 없을 거예요. 매번 사도신경 할 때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본디오 빌라도에게. 이 사람의 이 영원한 불명예와 열명, 영원한 수치심과 영원한 그 저주당함은 벗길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만한 그의 응당한 행동을 했어요. 얼마나 비겁하고 비참한 사람인지 몰라요. 이 사람 본디오 빌라도는 어, 이 사람 역시 어, 한 가지 일념밖에 없었습니다. 이 로마가 지배하는 이 세상, 이 판도에서 내 자리 하나 확고하게 하는 것, 내 자리를 더 곤고하, 공고하게 하는 것, 다시 말해 로마의 장교로서, 로마의 총독으로서 더 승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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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세하는 것, 그거 하나, 하나밖에 목표가 없습니다. 왜 그런고 하니 계속 본디오 빌라도에 대한 이야기들, 그를 둘러싼 주변의 상황들을 보면 이 로, 이 그 총독인 이 빌라도는 이 자기가 통치하는 이 기간 동안 이 지역에서 아무 사건 사고가 일어나지 않기만을 바랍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과 유대 지역을 관할하고 있는 이 시기에는 그 세력을 잡고 있는 유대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 그 다음에 대다수의 저쪽 사람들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으려고 아주 갖은 꾀를 다 씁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그를 신문하고 보니 이 빌라도의 마음에 예수님에 대한 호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석방시키고자 하는 마음도 생겼어요. 그래서 삼십육 절, 삼십칠 절, 삼십팔 절 계속 예수님과 대화하고 그를 신문하면서 이 마음속에 예수님을 죽일 만한 죄를 못 찾습니다. 그래서 삼십팔 절 후반부 보니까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그 빌라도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의 죄에 대한 어떤 저기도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아니, 그리고 삼십팔 절 보면 예수님과의 대화 가운데 주님께서 당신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러 왔다 하시니 빌라도가 묻습니다. 그럼 진리가 무엇이냐? 예수님 자체가 진리이시잖아요.
근데 그 진리 되신 예수님을 앞에다 두고 진리가 무엇이냐? 아, 이 질문까지는 참 신박했습니다. 잘했어요. 잘하면 빌라도가 구원을 받을 수도 있겠구나 하는 여망을 우리로 하여금 갖게 합니다. 그런데 진리가 무엇이냐 하고 진리가 되신 주님 앞에 그 질문을 하고 더 대화를 이어갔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 말을 끝내자마자 유대인들에게 나가 나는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하고 바로 타협점을 찾죠. 명절에는 죄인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는데 이 사람을 놓아주랴. 빌라도 마음속에는 그래도 주님을 놓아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그들이 군중들이 유대의 지도자들의 사주를 받은 군중들이 원치 않았어요. 바라바를 원하여 결국 주님을 죽는 데까지 내어주는 판결을 내리는 게 빌라도입니다. 이 빌라도는요, 민란과 폭동을 우려해서 유대인들의 눈치를 보고 총독 자리가 위태해지지 않기만을 바라는 한 가지 마음밖에 없었죠. 비겁한 마음. 주님께 죄가 없었음을 알았음에도 자기 자리에 자기 밥그릇 지키려고 결국 주님을 죽는 자리에 내어줍니다. 십자가 처형을 언도합니다. 판결합니다. 이 빌라도는요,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얼마 되지 않아서 이 총독 자리에서도 쫓겨납니다. 빌라도가 이 지역에서 십이 년간 통치를 하는데 굉장히 잔인하게 많은 사람들을 죽여요, 유대인들을. 그런데 나중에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사마리아인들도 굉장히 많은 수를 학살하는 사건이 생기는데 그 사마리아인들을 학살한 그 사건 때문에 총독 자리에서 쫓겨납니다. 그리고, 그리고 몇 년 안 돼요. 이 사람은 스스로 자살하게 됩니다. 이 빌라도의 이 수, 이 순간의 그 결단, 순간의 판단, 이 사람 예수에게 죄가 없음을 알았더라면 만약에 이 사람의 일념이 자기 자리를 지키는 것이 아니고 또 다른 인생의 목적과 소망이 있었더라면 이 사람은 영원토록 불명예스러운 이름으로 남지 않고 신앙적 관점에서 굉장히 용기 있는 자로 칭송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 순간 진리이신 예수, 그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알았더라면, 자기 자리와 진리를 <laughs> 맞바꿀 수 있었더라면 이 빌라도는 영광스러운 이름으로 남을 수 있었겠죠. 그러나 결국은 비겁하고 비참한 사람으로 마감이 됩니다.
오늘 우리는 많은 결정, 많은 판단, 많은 선택을 오늘 하루 동안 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 앞에 그리스도인으로서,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오늘 하루 한 날을 살아갈 때 그 선택의 순간에 나는 과연 어디에 서 있느냐. 이 두 부류의 사람들, 비겁하고 비참한 종말을 맞았던 유대인들과 비겁하고 비참한 인생으로 끝을 맺은 빌라도, 결코 이들과 같은 자리에 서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한 날 살아갈 때 진리가 무엇이냐 하고 거기서 끝났던 빌라도처럼 안타깝게 하루를 마감하지 아니하고 오늘 하루 한 날 모든 시간 동안 우리는 끝끝내 끈기 있게 계속하여 그리스도 예수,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우리의 모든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마지막에 보면 바라바라는 사람이 등장하죠. 이 말씀만 드리고 마칠게요. 바라바는요, 요 장면에서만 등장하고 끝입니다. 그런데 그는 엉겹결에 느닷없이 생명을 덤으로 얻은 자로 마감이 됩니다. 이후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는 몰라요. 근데 이 사람은 죽을 위기에 이제 이 강도짓을 하고 살인을 행했기 때문에, 폭도였기 때문에, 민란을 일으킨 자였기 때문에 남은 것은 죽음밖에 기다리고 있지 않았는데, 이 사람은 예수로 인하여 그 생명이 덤으로 얻어지지요. 이 사람에 대한 이야기는 더 이상 나오지는 않아요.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생명을 덤으로 얻은 사람이라는 것만 우리에게 포착이 되죠. 이 사람이 어떤 삶을 살기를 바랄까요? 이 뒤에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하고 이 뒤에 조금 더 글을 쓸 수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글을 쓰시고 싶으세요? 저는 어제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그 뒤에 더 몇 자 적고 싶었어요. 이 사람이 예수로 인하여 생명을 덤으로 얻었으니 남은 평생 예수를 위하여 살았더라. 요거 몇 자 더 쓰고 싶더라고요. 이 남은 부분들을 바라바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생명의 주가 되시는 주님을 영접하기를 바랬던 그 바라는 그 소망을 쓰듯이 이 남은 페이지를 오늘 하루 한 날 하나님, 저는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 구원의 생명을 얻은 저는 오늘 하루 한 날 이러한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 하고 우리의 남은 기도의 모든 시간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한날 선물과 같은 시간들을 저희에게 허락해 주시니 그 모든 시간들을 생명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온전히 찬양하며 경배하는 그 시간들로 채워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 동안 수많은 일들을 결정하며 선택하며 판단하며 채워갈 텐데 그 모든 선택과 판단, 판단과 결정과 선택들 안에 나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주님 편에 서서 주님의 진영에 서서 결정하고 판단하고 선택하는 용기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비겁하고 비참한 어, 말로를 맞았던 그 사람들과 같이 그 자리에 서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오늘 하루 한날 용기 있고 담대하게 예수 구원, 예수 생명을 선포할 수 있는 저희가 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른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생명의 길을 얻고자 생존과 생활의 온전함을 얻고자 뛰어다니는 교우들 하나님 홀로 있다 여기게 하지 마시고 주님이 나와 동행하여 주신다 늘 마음에 다짐하며 늘 마음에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오셔서 나를 고쳐주옵소서, 낫게 해주옵소서. 이 새벽에 깨어서 환처와 환부에 손 얹고 기도하는 우리 환우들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외로운 지경에 처하여 아무도 나를 위로할 자 없네 속상해하며 슬퍼하며 외로워하는 교우들도 찾아가 주셔서 내가 너와 함께 하노라 말씀하여 주심으로 그 힘을 용기 삼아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악한 사단 마귀 주님의 몸된 교회를 감히 넘어서지 못하게 하시고 진리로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모든 교우들이 바라보며 연합하여 기도하여 이 어려운 시기를 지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갈수록 악화 일로로 치닫고 있는 이 나라 이민족의 어렵고 혼란한 형편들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여 주셔서 더 이상 마음이 나뉘어지고 쪼개지지 아니하고 하나로 합일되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놀라운 부흥으로 나갈 수 있는 이 나라 이민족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